육 학년 삼 반 학급 임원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강초롱 재능 발표회 사회를 맡은 영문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송다민 소세연입니다.
금강초롱 재능 발표회 사회를 맡은 영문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선수연입니다.
발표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금강초롱 재능 발표회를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한 우리 영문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며 저희를 지도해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금강초롱 재능 발표회에 함께해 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즐겁게 감상해 주시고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촬영은 공연 중 가능하며 학부모님들께서는 공연이 방해받지 않도록 학부모석에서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를 대표하여 교장 선생님의 내빈 소개 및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하는 정도가 좀 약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아, 네. 우리 친구들 지금 기분 어때요? 아, 얼만큼 좋아요? 네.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또 기분도 좋고 그럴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일단 오늘 우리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신 내빈들 먼저 소개 좀 하겠습니다. 아, 저희 학교 어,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은 어, 정소연님, 또 우리 도서 명예교사 대표님이십니다. 네, 참석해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이혜경님, 학교 운영위원회 부위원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정민님, 우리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이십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뒤에 앉아 계신 우리 학부모님 모든 분들 다 내빈이십니다. 우리 학부모님들께 감사의 박수. 네. 그리고 예, 오늘 또 최고의 여러분들을 어, 축하해 주시는 내빈은 또 누굴까요? 바로 우리 최고의 내빈, 우리 담임 선생님들이십니다. 우리 담임 선생님들 잠깐 일어나 주세요. 그동안 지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이렇게 이 자리에 세워주신 우리 담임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또 어, 내빈이 계시죠? 어, 그 내빈들은 그동안 지도해 주신 우리 예술 강사, 강사 선생님들이십니다. 강사 선생님들 손 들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잘 예, 운영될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시는 우리 학교의 공무직, 그리고 학습 튜터, 그리고 어, 기초학습 저기 어, 지원 강사님들 계십니다. 예, 손 들어주시죠. 예, 이분들 때문에 이 행사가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잘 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이 행사를 지난 삼월부터 기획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고 지금 이렇게 운영해 주시고 예, 가슴 조이며 이렇게 어, 참여해 주시, 저 참여해, 우리가 그냥 서 계시는 것 같지만 이분이 여러분들 하나하나 행동 그리고 진행 모든 것에 가슴 조이며 바라보고 계시는 분, 바로 우리 학교 방과후 부장님 김자영 부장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저희 학교의 모든 활동을 지원하고 계시는 우리 두 분 교감 선생님, 박종민 교감 선생님, 그리고 이윤지 교감 선생님, 그리고 네, 오늘의 최고의 주인공 누구? 여러분들이시죠. 여러분 본인을 위한 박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우리 학교의 모든 학생들과 교육가족을 정말 정말 사랑하는 교장 이윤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있는 이 행사는 어, 우리 학교에서 이 년마다 한 번씩 진행되고 있는 그런 행사입니다. 어, 제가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자로 부임을 했을 때 그해 어, 시월 달에 이 금강초롱 어, 예술 발표회, 재능 발표회 있었습니다. 아주 성대하게 잘 치렀는데 원래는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죠? 왜 못했을까요? 네, 코로나 때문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 학년까지 우리 친구들은 이 행사가 처음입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아이들만큼 가슴이 설레는 그런 마음으로 이 행사를 기다렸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제 일 부, 이 부 그리고 방과 후까지 세 공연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감동적이고 또 얼마나 가슴이 벅찼는지 모릅니다. 아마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그런 가슴 벅찬 감동적인 공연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칭찬해주고 싶었던 것은 정말 우리 친구들이 질서를 그렇게 잘 지켰습니다.
다른 친구들 예, 공연할 때 아낌없이 박수 쳐줬고 본인이 공연할 때 네, 혼, 혼심을 다해서 공연하는 것을 보고 역시 우리 영문초등학교 친구들 정말 대단하다. 그리고 그동안 지도해 주신 우리 선생님들 얼마나 열심히 이렇게 지도를 해서 이런 훌륭한 무대를 만들어 주셨을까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올라오시면서 우리 친구들도 그리고 우리 부모님도 보셨겠지만 방과 후 학교 부서에 이 무대에 올라가지 못하는 부서들은 어, 그 우리 현관 로비와 계단에 전시를 해놨습니다. 예, 오시는 길, 내려가시는 길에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 놓은 좋은 작품들도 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학부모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는 것은 저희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들어오는 입장 순서를 지키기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질서 정연하게 어, 아이들을 보다 더 예, 질서를 잘 지키시는 모습 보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모든 분들을 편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학교 여건상 어, 서서 계시는 분도 계시고 뒤에 서서 잘 뒤에 앉으셔서 잘 안 보이는 분도 계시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양해해 주시고 협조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학교에서 어, 영상과 사진을 찍긴 하지만 물론 여러분들이 찍은 것만큼 자, 자녀들의 사진이 제대로 잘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양해 부탁드리고 저희가 홈페이지와 다른 방법들을 동원해서 학교에서 찍은 사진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은 마음껏 역량을 끼를 발휘해 주시고 우리 학부모님들은 우리 학생들 마음껏 칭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